파이코인에 대한 관심이 여전히 사라지지 않으면서 논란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입장에 따라 여러 의견들이 상존하고 있습니다. 파이코인을 바라보는 기대치에 따라 차이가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정확히 말하면 긍정에서 부정까지 각양각색입니다. 이는 더욱 가시화된 조치의 여부에 따라 달라질 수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중에 파이코인 측은 트윗을 통해 전쟁과 같은 시기에 위험자산에 대해 언급한 것이 눈길을 끕니다. 은행과 주식은 문을 닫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금과 다이아몬드는 휴대하기 쉽지 않고 잃어버릴 위험이 있다는 주장을 폈습니다. 트윗에 따르면 정답은 암호화폐라는 것이었습니다. cryptocurrency라는 단어를 써서 암호화폐에 대한 확신을 드러냈습니다. 모든 투자는 각자의 판단으로 선택해서 하는 것으로 최종적 책임은 투자자에게 있다는 점을 알려드립니다.